아멘. 사울의 어리석은 맹세라는 제목으로 서희덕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원합니다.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주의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이것은 신실하게 예수님을 어, 믿던 사람도 갑자기 무언가에 사로잡힌 것 마냥 다른 사람이 되게 하고, 또 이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점점 더 커지게 되면은 하나님께 귀 기울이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이것에 휩싸이게 되면 그 사람의 삶에서 더 이상 하나님을 찾기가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어, 바로 욕심입니다. 이 욕심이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로 분수에 넘치게 무엇을 탐내거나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욕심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하게 되면은 열심히 하나님을 믿던 사람도 갑자기 무언가에 사로잡힌 것처럼 다른 사람이 되죠. 또 돈의 욕심이나 명예와 권력의 욕심이라는 욕심에 빠져서 신실하던 사람이 갑자기 막 뒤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욕심이 가득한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요, 그곳에서 그 사람한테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 늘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묻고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던 사람이라고 해도 욕심에 휩싸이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려는 모습을 우리는 쉽게 찾을 수 있죠. 이처럼 욕심이라는 것, 우리 신앙생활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늘 견제하며 조심해야 할, 또 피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특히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이 한 명 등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죠. 바로 사울 왕입니다. 이 사울 왕은 지금 엄청 커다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바로 이 블레셋 엄청난 대군과 전쟁을 해야 하는 큰 위기 상황 앞에 있습니다. 지난 십삼 장에서 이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어, 그때 규모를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병거를 자그마치 삼만 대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였죠. 또한 이 군사들이 해변의 모래알처럼 상당히 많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이 세운 이스라엘의 정규 군사가 삼천 명 정도였던 것을 감안하면은 정말 비교가 되지 않는 게임이죠. 이런 위급하고 자칫하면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완전히 멸망할 수도 있는 이 심각한 위기 상황에 한 명이 등장합니다. 갑자기 새로운 페이스가 등장하는데 바로 사울의 아들이자 또한 다음 왕위 계승자로 유력했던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이 무엇을 하나요? 등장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우리 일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네, 열정이 넘치고 또 이스라엘을 향한 마음이 뜨거웠던 이 요나단은 이 무기를 든 소년과 함께 고작 둘이서 이 블레셋으로 쳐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용감한 것인지 아니면 또 무지한 것인지 철없는 것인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이 달걀로 바위를 치려는 내리치는 듯한 계획을 세우고 있죠. 그리고 결국 그렇게 둘이서 막 계획을 세워가지고 이 거대한 블레셋 단, 단 두 명이서 그렇게 블레셋을 공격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정말 의외로 두 명이서 공격하러 갔는데 첫날에 약 스무 명가량을 죽였다라고 했습니다. 스무 명이나 죽이는 공을 세우게 된 것이죠. 해변에 모래알같이 많은 군사들 중에서 이 해변에 모래알 같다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셀 수 없이 너무나 많다라는 뜻인데 그곳에서 스무 명? 그 중에서 스무 명을 죽였다라는 건 정말 어, 별거 아닌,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 스무 명 죽은 것 때문에 블레셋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바로 십오 절 말씀에 있는데요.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 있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스무 명을 죽이니까 갑자기 블레셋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게 덩치가 큰 군대가 고작 스무 명 잃었는데 그것으로 블레셋 전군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모든 백성, 모든 군사들이 다 공포에 떨었고 심지어 이 땅도 진동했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것은 마지막에 보면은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이 큰 떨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 보통 떨림이 아니죠. 뭐 심각하게 많이 떨렸다라는 것인데 어, 이 다른 보통 떨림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보내신 떨림, 하나님이 떨리게 하셨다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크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엘로힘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이 최상급의 뭐 가장 크다, 비교할 수가 없다라는 뜻으로도 어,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큰 떨림, 비교할 수 없는 떨림으로 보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땅이 흔들리기까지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싸우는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이 큰 떨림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진동, 하나님의 떨림으로 보는 것이 맞겠죠. 이 얼마나 크게 떨렸고 또 블레셋이 얼마나 영향을 끼쳤는지 십오 절, 이 십오 절에만 이 떨린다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되어서 사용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이 반복은 강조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정말 심각하게 많이 떨렸다. 고작 이 스무 명을 잡았는데, 스무 명을 죽였는데 이 요나단과 이 종 소년의 이 영향력이 어마어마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을까요? 그 거대한 블레셋의 전 병력이 삼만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병거를 가지고 왔고 또 육천이나 되는 기마 부대도 있고 또 해변에 모래와 같은 많은 군사들이 있는데 고작 스무 명 죽었다고 이렇게 됐습니다. 블레셋 전체가 흔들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큰 떨림이 있었으니까요. 그 중심에 있던 요나단이 이렇게 담대하고 대범하게 나설 수 있었던 것, 고작 둘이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사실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대범성, 그의 담대함은, 그의 담력은 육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네, 어, 우리 사무엘상을 보면서요. 초반부에는 이제 엘리 제사장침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많이 좀 아이고 사사시대랑 별다른 차이가 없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무엘이 등장하면서 아 드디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한번 제대로 세우시겠구나, 능력을 보여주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읽다 보면 사무엘이 생각보다 빨리 은퇴를 하게 됩니다. 갑자기 고별 설교를 하고 딱 나가버려요. 사무엘이 고별 설교를 하고 나갔고 또 지난 십삼 장에 보니까 왕으로 세워진 사울도 그렇게 미덥지가 않아요. 막 하나님을 의심하고 또 두려워서 하나님을 사용하려고만 하죠. 정말 이렇게 모든 것이 다 무너졌고 신앙마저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 같은 이런 상황, 정말 안 좋은 상황에, 가뭄과 같은 상황에 단비 같은 사람이 등장해서 이 멋진 고백을 합니다. 지금 요나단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것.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 저들이 많고 우리가 적지만 그것은 상관없다. 여호와가 함께하고 여호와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이러한 고백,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나요? 그새 그새 뭐 블레셋 군대가 줄어들었다든지 아니면 블레셋이 뭐 철수하던 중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온 블레셋을 제외한 주변 나라들이 다 이스라엘을 도운다든지 하는 그렇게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황은 그대로였습니다. 블레셋의 어마어마한 대군이 눈앞에 있고 이 모습을 보면서 사울은 두려워했고 걱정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제사장의 직무를 강탈하여서 강제로 제사를 드리기까지 하는 잘못을 보여주었죠. 그러나 이 요나단은 어떻게 합니까? 사울과 똑같은 두 눈으로 똑같은 상황을 보고 있는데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에 휩싸여 두 손 두 발 다 놓고 있지 않습니다. 단 두 명이라고 할지라도 둘밖에 되지 않아도 블레셋에 쳐들어가 하나님의 이 거룩한 전쟁, 하나님의 백성들이 임하는 하나님의 이 거룩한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해변의 모래알같이 그렇게 백성들, 군사들이 많았는데 어떻게 단 두 명이서 쳐들어갈 생각을 했을까요? 그의 고백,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요나단은 확실히 믿는 구석이 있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 여호와였습니다. 이 사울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끝까지 믿지 못하고 걱정되어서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하나님의 구원은 적은 사람들, 바로 단 두 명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고 하나님만 믿고 나아간 것입니다. 단 둘이서 해봐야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단 두 명이서 해봐야 운이 좋아서 스무 명 잡았겠죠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믿음, 하나님이면 충분하다, 하나님만 있으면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 믿음이 요나단에게 있었기 때문에 요나단은 하나님만 믿고 담대히 담력을 얻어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이 보여주었던 모습처럼 정말 우리는 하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고백했던 찬양들처럼 또 두 찬양 모두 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라는 그런 찬양을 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주님 한 분만 계시다면 정말 세상에 있는 부귀 영화 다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으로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은 또 그것이 막 생각처럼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만으로 만족한다? 이것은 정말 어, 귀한 고백이란, 고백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뭐 요즘엔 인터넷이 발달되고 뭐 티비에서도 막 정말 으리으리한 집들, 뭐 저 슈퍼카들 이런 거 나오고, 막 연예인들만 봐도 뭐 강남에 뭐 유명 연예인들이 사는 집들 뭐 얼마짜리 들어가서 사나 봤더니 뭐 백이십억, 백삼십억짜리 분양받아서 막 들어가서 산다라고 합니다. 뭐 거기가 단순히 뭐 비싸기만 하지 않겠죠. 지금 이 이천이십이 년에 현대 총 기술력이 다 동원된 아주 으리으리한 엄청난 저택일 것입니다. 또 어, 그런 집 한번 우리가 들어가 본다면 얼마나 막 으리으리하고 좋고 그럴까요? 그런 집을 보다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정말 그대로 만족할 수가 있을까요? 또한 뭐 부자들이 타고 다니는 막 수억 원대의 자동차들 보다가 또 우리 스스로를 보면 어떨까요? 정말 만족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기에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이 너무나 뛰어나고 대단하고 또 달콤해 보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것들, 돈으로부터 오는 것들, 뭐 명예와 또 권력으로부터 오는 것들이 정말 너무나 달콤해 보이고 너무나 굉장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만으로 만족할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그런 것 괜찮다, 거저준다고 해도 거절하고 하나님만 따르겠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그러기 위하여서 바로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했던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돈이 정말 많으면 뭐 하고 싶은 것들 다 할 수 있겠죠. 돈이 많으면은 뭐 사업이나 뭐 우리가 살아가는데 뭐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의 삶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라는 찬양이 있죠. 돈이 많고 명예와 권력이 많은 사람들의 삶에 보면 또한 뭐 우리의 삶처럼 그렇게 뭐 행복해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돈 때문에 우리 가족들끼리 사랑할 시간도 부족한, 사랑하기만 해도 부족한 우리 가족들끼리 싸우기도 하고 소송 걸기도 하고 심지어 죽이기도 하고 원수가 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도 목숨을 끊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리고 사실 그렇게 대단한 집에 살고 대단한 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도 그 사람이 정말 만족할까요? 우리는 어느 정도만 돼도 좋겠다, 어느 정도만 돼도 만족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그때가 되면은 끝이 안, 없습니다. 막 만족을 할 수가 없어요. 점점 더 올라가죠. 그래서 사람들은 욕심은 끝이 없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의 반면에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우리는 무엇을 받게 됩니까? 잠시 사는 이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이 영원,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됩니다. 얼마나 가졌냐에 따라 만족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태로도 만족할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누릴 수 없는 참된 평안과 또 기쁨이 우리 삶에 가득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우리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것처럼 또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 위해 나의 힘은 어디서 오고 나의 능력은 어디에 있고 또 나의 노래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심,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며 성령을 보내주셨던 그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더 모으고 더 채우고 욕심을 부리려는 그 사람, 그, 그 모습은 내려놓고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나눠주면서 베풀면서 오히려 더 행복하고 오히려 더 만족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그 주님만 믿고 따른다면 요나단이 경험했던 그 승리, 승리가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오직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어지는 본문에 보면 그렇게 요나단의 선제 공격으로 이제 대군이었던 블레셋에 엄청난 혼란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사사시대의 기드온의 때처럼 이 블레셋 사람들이 혼란스러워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서서 스스로 자멸하는 중이었습니다. 스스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죠. 그리고 그때를 틈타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을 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십삼 절에 보면은 무엇이라고 하고 있냐면요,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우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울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비록 사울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도구로 생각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긴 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이래서 신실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어도 우리가 악한 자여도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 있는 최고의 기술력, 세계 최고의 기술력이 있다 해도 그 수많은 블레셋을 이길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 돈보다 귀하고 명예와 권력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승리 그리고 생존이었죠. 그 승리를 바로 하나님이 가져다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바로 오늘 제목인 사울이 어리석은 맹세를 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생겼냐면요, 어, 다 죽어가다가 이스라엘이 완전히 죽고 막 블레셋이 정말 강력하다가 이제는 역전이 되었습니다. 블레셋이 스스로 자멸하고 무너져가고 이제 이스라엘에 치게 되니까 이스라엘이, 이 조그맸던 이스라엘이 거대한 블레셋을 이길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승리, 가장 짜릿한 승리는 역전승이라고 하죠. 하나님도 함께 하셔서 구원하시는 이 어마어마한 승리가 눈앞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이 기회에 이 블레셋 녀석들 완전히 짓밟아가지고 완전히 죽여서 더 이상 재기불능으로 만들어버려야겠다, 완전히 멸망시켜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십사 절에 보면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블레셋을 완전히 이길 때까지 그 누구도 뭐 먹지 말고 그냥 이 전쟁에 온 힘을 다 쏟으라는 것이죠. 먹지 말고 음식물 절대 먹지 말고 끝날 때까지 거의 다 왔으니까 힘내서 한 방에 다 끝내버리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맹세를 다 시킨 겁니다. 맹세시켜서 음식물 먹는다? 오늘 안에 뭐 먹는다? 오늘 전쟁 끝날 것 같은데 그 전에 뭘 먹는다? 그럼 넌 저주를 받을 거야 하면서 맹세를 시키는 것이죠.
이것은 요나단과는 정말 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리라 생각하고 싸웠지만 사울은 하나님의 승리를 주시는 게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좀만 더 힘내면은 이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사울에게 있던 것입니다. 정말 이 블레셋을 완전히 꺾어버리겠다는 욕심으로 가득 차서 이러한 맹세를 한 것이죠. 근데 이것이 왜 어리석은 맹세이냐면요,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피곤해졌습니다. 우리 전쟁하느라 장난이 아니잖아요. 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전쟁인데 이스라엘 군사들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피곤할까요? 이 성경에 보면 그렇게 하다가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꿀을 발견했습니다. 근데 그 정말 힘들고 지칠 때, 녹초가 됐을 때 이 꿀을 먹으면은 얼마나 좀 힘이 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있는데도 먹지 못하고 계속해서 피곤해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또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이 아버지 사울의 말을 듣지 못한 멋있던 모습을 보였던 이 요나단이 그 말을 듣지 못했는데 힘드니까 피곤하니까 이 그 꿀을 찾아서 이제 먹게 된 겁니다. 이 막대기로 찍어서 딱 꿀을 먹게 되었는데 그들 중 병사 중에 딱 한 명이 긴급하게 딱 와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음식물을 먹으면은 이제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요나단이 이 잠깐 꿀을 한 번 찍어 먹었음에도 자신의 눈이 이렇게 밝아졌는데 왜 아버지께서 이런 맹세를 시키셨을까? 우리 모든 백성들이 이렇게 꿀이나 이런 걸 음식물을 더 먹고 하면은 더 힘이 차서 한 명이라도 보내서 더 이길 수 있을 텐데 왜 그러셨을까? 아버지가 우리를 곤란하게 하셨다라고 하면서 탄식하는 요나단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또 사울의 어리석은 맹세, 사울의 어리석은 모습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결국 굶주리고 피곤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찌저찌 일단은 사울이 저녁 때까지라고 했으니까 그날까지라고 생각하고 그날 하루가 간신히 지나자마자 백성들이 어땠을까요? 너무 배가 고프고 너무 굶주리고 너무 힘드니까 음식물을 찾아 먹었습니다. 또 고기를 먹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무슨 문제냐면은 백성들이 고기를 피째 먹었다라고 표현하고 계세요. 백성들이 고기를 너무 힘든 나머지 피째 먹었습니다. 사울의 맹세를 지킬 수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굶다가 정말 죽기 직전, 아사 직전까지 가서 결국에는 고기를 먹는데 피째, 너무 급하니까 피째 먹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결국엔 하나님의 율법, 음식을 피째 먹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사울의 이런 어리석은 맹세는 이 아들 요나단으로 하여금 저주를 받게 하는 곤란한 상황으로 내몰았고, 또 백성들로 하여금 범죄자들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이 될 수밖에 없도록 내몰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아무런 문제를 느끼지 못해요. 그 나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블레셋을 완전히 끝낼 수 있을까? 이 혈안이 되어서 이런 얘기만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욕심에 휩싸이는 순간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백성을 위해서 존재하는 자예요. 다른 나라의 왕과 다르죠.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신앙을 잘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게 하는 사람이 바로 사울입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은 어떠한 마음이 있나요? 블레셋을 이겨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욕심이 가득 찬 나머지 눈이 멀어서 자신의 아들을 비롯한 모든 백성들을 한 범죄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이가 멀어지게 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곤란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도록 방치해버리는 잘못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심각한 본질적인 훼손을 겪어, 목격하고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블레셋을 이겨야만 한다는 그런 것에 혈안이 되어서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블레셋을 이길 수 있을까 싶어서 옆에 있던 제사장에게 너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우리가 블레셋을 이길 수 있겠느냐 하고 물어봐라. 계속 이것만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묻습니다. 블레셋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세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누군가에게, 이들 중에 죄인이 있다 라는 것을 뜻합니다. 결국 누군가, 누가, 누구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제비 뽑아서 결정하게 되는데 거기서 요나단이 뽑히게 됩니다. 요나단이 이 맹세를 어긴, 자기, 자기도 모르게 맹세를 어긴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뽑히게 된 거죠. 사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사울은 결국 승리를 위해서 죄인으로 뽑힌 이 요나단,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자신의 아들인 이 요나단, 하나님을 의지했던 이 아들, 사울의 맹세를 어기고 꿀을 찍어 먹은 요나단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 요나단이 죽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까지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전쟁에 앞장섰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하나님만 믿었던 큰 장군이자 자신의 아들 요나단을 욕심에 사로잡힌 사울은 죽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자 오히려 백성들이 나섭니다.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야 하는 사울은 그렇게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데 오히려 백성들이 나서서 사울을 말리죠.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일한 인물은 사울 당신이 아니라 요나단입니다라는 것을 선언하며 사울을 말려가지고 결국 어떻게 어떻게 뜯어 말려서 요나단이 죽지 않도록 요나단을 살리게 됩니다. 오히려 아버지는 아들을 죽이려 하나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본 백성들이 발벗고 나서서 이 요나단을 살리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욕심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또 위험한 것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욕심으로 가득한 사람은 사리 분별도 하지 못하고 남 탓만 하고 중요한 것을 모두 놓치게 되죠. 이 사울이 그토록 쫓았던 이 승리라는 것, 이 어쩌면 이 사울의 마음도 사실은 이해가 갑니다. 그것은 사울의 명예를 드높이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왕으로서 백성들을 지키기 위한 승리로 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사울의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 사울이 원한 승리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겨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평안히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이었을 수도 있겠죠. 따, 따지고 보면 사울은 이 말도 안 되는 뭐 돈을, 돈을 위해서, 뭐 명예를 위해서 그런 욕심부린 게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욕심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것은 무엇이었냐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잘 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승리하게 하시기를, 세상에서 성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세상에 선포하며 대단한 사람으로 내가 승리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욕심이 우리 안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용할 계획이 아니시라면 결국 그것도 마찬가지로 욕심일 뿐입니다. 우리가 욕심에 휩싸이지 않기 위해서, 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기 위해서, 사울과 같이 되지 않겠어, 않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욕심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에 이렇게 하면 우리 교회가 더 잘 될 것 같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더 잘 될 것 같고, 내가 세상에서 엄청 유명해지고 또 성공하면 우리 기독교에 대한 이미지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가 된다면 정말 좋은 것이고 승승장구하면서 하나님이 어, 성공할 수 있게 해주시겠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나를 사용하기 원하셨던 거라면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인 나의 뜻, 다른 말로 하면은 욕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찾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에 잘 되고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성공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지, 사울이 그렇게 생각했다면, 사울이 그렇게 고민했다면 이렇게 사울의 어리석은 맹세라든지 사울의 잘못된 모습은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 가운데 계속해서 물어야 할 것, 주님 나를 통해서 일하시기 원하는 모습은 무엇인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은 무엇인지 계속해서 묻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주님, 우리가 주님께 묻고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만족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 사울처럼 욕심에 휩싸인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 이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자들, 주님 뜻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자막 보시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먼저 우리 은혜 받은 말씀.